공인중개사 장우영TV입니다. 혹시 로얄동, 로얄층에 살고 계시나요? 저는 26층짜리 아파트 23층에 살고 있기 때문에 로얄층에는 살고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집이 동향이고 다른 집보다 조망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로얄동에 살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오늘은 상승장에는 많이 오르고 하락장에는 적게 내린다고 하는 로얄동, 로얄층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집 고르는 안목 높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로얄동을 고르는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조망권과 방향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겨울철에 따뜻한 남향이나 남동향을 선호하시고요. 가리고 있는 앞동이 없어서 한강뷰, 오션뷰, 숲뷰 등을 매일 편안하게 볼 수 있다면 그것이 로얄일 것입니다. 또 대중교통이나 학교, 학원, 쇼핑몰, 마트 등의 인프라를 가까운 거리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면 이것도 또한 로얄일 것입니다. 고속도로나 큰 대로변에서 최대한 멀리 있어서 소음에 대한 피해가 적다면 그것도 로얄에 속할 것이고요. 경사로가 있는 동보다는 평지에 지어진 동이 더 좋을 것입니다. 로얄동에 이어서 로얄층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로얄층은 중층 이상, 탑층 아래 정도까지의 층수를 얘기하는데요. 이런 층들은 햇빛이 잘 들어서 채광이 좋고요. 저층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망권이 확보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또 사생활 보호와 해충으로부터의 자유롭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가 날까요? 평균적인 데이터로 봤을 때 로얄동과 비로얄동의 차이가 5% 정도, 로얄층과 비로얄층의 차이가 5% 정도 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돈을 10% 더 주고 로얄동, 로얄층에 사는 것이 무조건 좋을까요?
층간소음에 예민하신 분이라면 로얄층이 아닌 탑층에 사시는 게 좋을 거고요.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로얄층이 아닌 1층에 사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다 본인에 맞는 기준과 선호도가 있다는 얘기겠지요. 오늘은 일반적인 기준에서의 로얄동과 로얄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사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드린 조망권, 방향, 편의시설 근접도, 소음, 평지 여부, 채광, 사생활 보호, 해충 피해 등의 기준들을 잘 체크해 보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